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새로운 해가 찾아오면 우리의 삶을 길잡이해주는 법과 제도도 빠르게 움직입니다. 2025년 올해 역시 예외는 아닌데요. 어떤 게 어떻게 달라졌는지, 거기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고 체크해야 하는지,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2025년 새해부터 달라지는 법과 제도를 꼼꼼히 살펴봅니다. 임드보라 변호사의 어울려 사는 법에 순천 임드보라 법률사무소의 임드보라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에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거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임드보라 법률사무소 임드보라 변호사와 함께 2025년 새해부터 달라지는 법과 제도를 하나씩 살펴봅니다. 네, 변호사님, 먼저 노동 분야부터 짚어보고 싶은데요. 올해 최저임금이 인상됐죠?
네, 올해부터 드디어 최저임금이 시간당 10,000원을 초과하게 됐습니다. 정확한 시급은 1만 30원이고요. 이를 1급으로 환산하면 8시간 근무 기준 8만 240원, 그리고 주 40시간 근로를 기준으로 한 월 급여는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209만 6,270원에 해당합니다.
이 최저임금은 사업장에 이 근로자가 몇 명이냐에 상관없이 모든 사업장에 적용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 최저임금 인상은 노동자들에게는 좋지만 요즘같이 어려운 때에 기업, 특히 이 소규모 자영업자나 중소기업은 인건비 부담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즘같이 이 내수 부진이 지속되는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이 소규모 자영업자들에게 가장 부담되는 것이 인건비일 텐데요.
네.
그런데 또 정작 급여를 받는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요즘에 그 밥 한 끼만 사 먹어도 이제 10,000원이 훌쩍 나가다 보니까 시간당 10,000원이 겨우 넘는 이 최저시급이 이 근로자들에게는 또 충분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이 더욱 씁쓸한 부분입니다.
네.
이 한국경영총협회에서 작년 말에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경영난을 버티지 못한 영세기업 또 소상공인들의 폐업률이 이 통계가 집계된 2006년 이후에 가장 많은 98만 6천 명에 이르렀다고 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쓰지 않고 키오스크를 도입하는 업장이나 무인 점포가 점점 늘어나는가 하면 또 정식 직원을 채용하지 않고 단시간 아르바이트 등을 고용해서 주휴수당 지급이라도 피해보려는 분위기가 조성되기도 합니다. 결국 이 최저임금은 마침내 10,000원을 초과하는 시대가 도래했지만 이 인건비가 부담돼서 시장에서는 구인을 꺼리거나 쪼개기 채용을 하고 그러면 결국에는 구직을 희망하는 사람들이나 안정적인 직장을 원하는 사람들이 설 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부작용이 발생하는 겁니다.
네.
결국에는 인건비가 오르는 만큼 이 내수 시장도 활발하게 작동해서 이 자영업자들의 수익도 증대되는 상황이 도래해야 하는데 이 지금의 상황은 여러모로 노사 모두에게 좀 가혹한 경기 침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나올 수 있는 부작용을 조금이나마 최소화하는 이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네, 사실 우리나라는 업종이나 지역을 불문하고 모든 분야에 대해서 이 단일한 최저임금을 적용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현행법인 최저임금법 제4조 제1항에서는 이 최저임금은 사업의 종류별로 구분해서 정할 수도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의 종류별로 그 사업에 근로하는 사람들의 생계비가 얼마인지, 또 유사 근로자의 임금은 얼마인지, 또 노동 생산성이나 소득 분배율은 어떠한지 등을 구분해서 최저임금을 각기 달리 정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이미 해외에서는 업종별 또 지역별로 최저임금을 다르게 적용하는 나라들도 있다고는 하는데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지역을 4개로 구분을 해서 각 지역별로 산업화의 정도에 따라 서로 다른 이 최저임금을 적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또 인도네시아의 경우에도 각 주별로 각 주지사에 의해서 이 최저임금의 개별적인 결정을 채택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매년 최저임금을 정할 때면 최저임금을 좀 구분해서 적용해보자 이런 의제가 등장한다고는 합니다만 사실 어느 업종의 최저임금은 높이고 또 낮추느냐 이걸 정하는 과정에서부터 상당한 진통이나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다 좀 장기적인 숙고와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또 올해부터 육아휴직 기간도 연장이 되는데요. 관련 내용 소개해 주시죠.
네, 남녀 고용 평등법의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올해부터 바뀌는 부분인데요. 2024년까지는 육아휴직 기간이 최대 1년까지였는데 올해 2월 23일부터는 부모가 이전에 각각 육아휴직을 3개월 이상 사용을 했다면 각 부모가 사용할 수 있는 육아휴직 기간이 1년 6개월로 연장이 됩니다.
네.
따라서 부모가 번갈아서 육아휴직을 사용한다면 최대 3년까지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육아휴직은 4번에 걸쳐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한부모 가정이나 중증 장애 아동을 가진 부모는 기존에 육아휴직을 3개월 이상 사용하지 않았더라도 이와 무관하게 총 1년 6개월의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고요. 또 급여의 경우에는 2024년까지는 자녀 출산 후 1개월부터 3개월까지는 최대 월 150만 원까지, 또 4개월 이후부터는 최대 120만 원까지만 각 지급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1개월부터 3개월까지는 통상임금의 100%까지 또는 최대 250만 원까지, 그리고 4개월부터 6개월까지는 통상임금의 80% 또는 최대 200만 원까지, 그리고 7개월 이후부터는 통상임금의 70% 또는 최대 160만 원까지 지급하는 것으로 인상이 되었고요. 또 한부모 가정의 경우에는 첫 3개월의 육아휴직급여를 300만 원까지 좀 더 많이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반가운 소식이네요. 근데 만약에 한부모 가정에서 1년 6개월의 육아휴직을 사용하고 있던 중에 혹시 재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고용노동부가 배포한 문답서에 따르면 육아휴직 사용 중에 이런 연장 사유가 사라지더라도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기간까지는 사용을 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밖에도 이 육아휴직 사용 가부 등에 대해서 이 각 가정마다 좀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할 수 있는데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이 고용노동부 누리집 등에서 질의응답을 담아놓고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한부모 가정 이야기가 나온 김에 양육비 문제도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 자녀를 양육하지 않는 부모가 양육비를 성실히 지급하지 않는 경우 올해부터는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게 된다면서요?
네, 이 협의이혼이나 소송을 통한 이혼을 할 때 자녀를 양육하지 않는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에게 매월 이 얼마의 양육비를 지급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는 무조건 결론을 내려줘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이런 결론이 내려진 후에도 양육비를 성실하게 지급하지 않는 비양육자 부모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자녀를 홀로 양육하고 있는 부모 입장에서는 이 생계의 어려움을 호소할 수밖에 없고요. 이 양육비를 강제적으로 받아내기 위한 어떤 어려운 절차도 스스로 밟아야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문제가 지속적으로 거론되자 양육비 이행 확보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개정되어서 올해 7월 1일부터는 양육비를 받지 못하는 한부모 가족에게 국가가 양육비를 우선적으로 지급하고 이를 다시 국가가 비양육자로부터 회수하는 양육비 선지급제가 시행되게 됩니다.
국가가 중간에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하게 되는군요. 이 양육비는 가정의 소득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라고 들었는데요. 국가에서 한부모에게 선지급하는 양육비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자녀 1인당 월 20만 원 정도이고요. 만 18세까지 지급을 합니다. 이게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닌데요.
네.
여기다가 선지급을 신청할 수 있는 한부모 가구의 조건도 이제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이 150% 이하여야 한다는 조건도 있기 때문에 이 한부모 가구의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이라면 아무리 비양육자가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국가의 선지급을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아하.
이 양육비 선지급을 받기 위해서는 주민센터나 시군청 등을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는데 이 본인의 신분증 그리고 자녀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가족관계증명서 그리고 아이를 키우고 있는 본인의 소득 증빙 자료 또 상대방이 양육비를 지금 지급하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법원 판결문이나 합의서 등의 서류가 필요하고요. 이러한 서류들을 챙겨서 신청을 하시면 관할 기관에서 소득이나 자격 요건을 심사해서 지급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모든 한부모 가구는 아니고 중위소득이 150% 이하인 한부모 가구에만 좀 해당이 되는군요.
네.
그럼 국가에서 양육비를 미리 지급한 후에 해당 부모에게 다시 돈을 추심하는 그런 절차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국가의 양육비 선지급이 일단 이루어지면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은 당사자의 동의가 없어도 그 사람의 금융정보를 포함한 소득, 재산조사를 국가에서 할 수 있게 되고요. 재산이 파악되면 이 국세, 세금을 강제로 징수하는 절차에 따라서 이 선지급한 양육비도 국가에서 회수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이 재산조사가 가능해지는 범위에는 이 가상자산 역시 추가가 됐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올해부터 또 다자녀 가구의 기준도 바뀌면서 다자녀 가구 혜택 대상도 확대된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올해 1월 1일부터 18세 미만의 다자녀 가구 기준이 기존에는 세 자녀였는데 두 자녀로 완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녀가 둘만 있어도 다자녀 가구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이 새삼 이 저출생의 현실을 체감하게 하는 부분인데요.
네.
앞으로는 자동차를 구입하는 이자녀 가구도 자동차 취득세 50%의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아파트를 제외한 소형 주택을 생애 최초로 구입할 때는 300만 원까지 주택 취득세도 면제받게 됩니다. 이 밖에 지자체별로 이 다자녀 가정 혜택이 마련이 돼 있는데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다자녀 가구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각 지자체에 어떤 혜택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뜩이나 인구 절벽 또 지역 소멸이라는 무시무시한 용어가 나올 만큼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데요. 이런 상황에서 육아 관련 정책은 지금보다 더 적극적인 지원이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좀 더 현실적인 지원책이 있어야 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출생률을 높이는 것 외에 사실은 이미 태어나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자살률을 줄이는 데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우리나라 자살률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역시 인구 절벽 또 지역 소멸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거든요.
네.
이미 이 사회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없다고 판단해서 이 삶을 포기해버리지 않도록 이들을 다시 사회로 복귀시키고 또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 잡게 할 수 있는 대책도 좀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구 절벽 또 지역 소멸을 해결하기 위한 다방면의 지원책들이 좀 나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임드보라 법률사무소 임드보라 변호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임드보라 법률사무소 임드보라 변호사와 함께 2025년 새해 달라지는 법과 제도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변호사님, 올해부터는 형사공탁 제도에도 변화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이 형사공탁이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형사공탁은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이 피해자와 금전을 통한 합의를 하거나 피해자가 입은 피해를 회복시켜주고 싶은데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알 수 없거나 피해자가 합의를 거부해서 금전적인 합의가 불가능해진 경우에 적정한 합의금 등을 법원에 맡겨놓고 나중에라도 피해자가 찾아갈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 형사공탁 제도는 보통 피고인이 감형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기존의 형사공탁 제도가 악용되는 사례가 많았다면서요?
네, 대부분의 형사사건에서 피고인이 피해자와 합의를 하거나 상당한 금액을 공탁하는 경우 이를 피고인에게 유리한 사유로 반영해서 피고인의 형을 감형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어느 경우에는 피해자는 피고인과 합의를 할 생각도 없고 심지어 피고인이 맡겨놓은 공탁금도 찾아갈 생각이 없는데도 피고인이 선고기일 직전에 기습적으로 형사공탁을 해서 피해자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피고인이 감형을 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허.
그러면 피해자들의 불만은 사실 상당했겠지요.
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법무부는 피해자의 의사가 반영되지 않은 상태에서 양형이 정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법원은 형사공탁이 일단 이루어지면 판결 선고를 하기 전에 피해자의 의견을 청취해야 된다. 이런 규정을 형사소송법에 신설을 했고 이 규정은 올해 1월 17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이 교육 분야를 짚어보고 싶은데요. 올해 새학기부터 초중고 일부 학년에 AI 디지털 교과서를 도입하겠다는 이 정부의 계획에 제동이 걸렸죠.
네, AI 디지털 교과서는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한 교육개혁 중에 하나인데요. 지능정보 기술을 활용한 학습 지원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교육부는 올해 3월부터 초등학교 3, 4학년, 그리고 중학교 2학년, 고등학교 1학년에 영어, 수학, 정보 과목을 대상으로 이 AI 디지털 교과서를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 이렇게 공언을 해왔는데 지난 12월 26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에서 이 AI 디지털 교과서를 교과서가 아닌 교육자료로 규정했습니다.
이 교과서와 교육 자료 이 둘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AI 디지털 교과서가 법에서 교과서로 규정이 되면 이를 각 학교는 의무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고요. 이것을 사용하기 위한 예산도 지원이 됩니다. 그런데 교육자료로 이 지위가 격하되면 이 사용이 의무가 아닌 학교장의 재량에 맡겨지게 되고요.
어허.
학교 운영위원회가 심의를 거쳐서 이거를 선택할지 말지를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게 되고 또 이에 소요되는 비용도 학교가 자체적으로 부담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당연히 교과서로 규정된 경우에 비해서 학교에서 사용하는 이 비율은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럼 이 개정안에서 교과서를 교육 자료로 규정한 이유는 뭐였나요?
네, AI 교과서를 도입할 경우에 소요되는 재정적인 부담도 어마어마하고요.
네.
또 학생들의 문해력 하락에 대한 문제, 또 개인정보 침해 등 가능성 등을 우려했다고 합니다. 이 실제로 미국이나 유럽 등 선진국에서도 디지털 기기가 아동의 사고력이나 집중력 또 문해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우려 때문에 디지털 교육이 아닌 기존의 종이책에 의한 교육으로 돌아가고 있는 추세라고도 합니다.
이 AI 디지털 교육 자료 법안 통과에 대한 이 국내 반응도 제각각이라고요.
네, 우선 AI 교과서 도입을 핵심 과제로 추진해왔던 교육부는 당연히 유감의 뜻을 밝혔고요. 교과서 지위를 유지는 하되 전면 도입을 1년간 유예하자 이런 한 발 물러선 입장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또 AI 교과서가 도입될 것을 믿고 지난 2년간 이 교과서를 개발해온 업체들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이들은 소송까지도 불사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네.
반면에 실질적인 학교 현장에 있는 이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인 전교조는 이 애초부터 이 AI 교과서 도입 자체에 극심한 거부 의사를 표시해 왔고요. 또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의 경우에는 이 교과서 지위 유지에는 동의하면서도 교사의 자율권을 보장하는 선에서 좀 시범 운영을 해보자 이런 좀 유보적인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 아무리 AI 기술 도입이 시대적인 흐름이라지만 사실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디지털 윤리 교육이 아닐까 싶거든요.
이 AI 디지털 교과서가 그대로 통과됐다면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AI 디지털 교과서를 사용하는 나라가 됐을 거라고 하는데 이걸 달리 말하면 그만큼 효과성 검증은 전혀 안 됐다는 의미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세계적으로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해 본 전례가 전혀 없다 보니 이 수업으로 인한 효과가 확인된 바도 없고요. 또 수업을 위한 인프라도 아직 완벽하게 마련되지도 않았고 교사들조차도 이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좀 난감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또 교육 현장이 아닌 곳에서 이미 아이들이 디지털 기기, 매체에 노출돼서 성장하면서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학교에서까지 이 학생들이 AI 디지털 교과서에 의존하게 된다면 또 어떤 부작용이 발생할지는 정말 누구도 장담할 수 없거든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교육 현장에 AI가 도입되는 것은 뭐 막을 수 없는 시대적인 흐름이다라고 할지라도 이 기존의 대면 상호작용을 통한 어떤 학습의 효과, 또 종이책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유지하는 방향에서 좀 접근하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또 청소년들의 디지털에 대한 좀 건강한 윤리관을 형성할 수 있는 교육도 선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AI 디지털 교과서를 도입하기 전에 좀 더 충분한 논의가 있어야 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또 그런 차원에서 올 1월부터는 청소년의 인스타그램 사용이 제한이 되죠.
네, 국내에 뭐 30, 40대만 해도 대화를 나누기 위한 어플로 이 카톡 어플을 많이 사용하는데 10대들은 인스타그램 DM이나 페이스북으로 대화를 주고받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합니다.
네.
또 이러한 매체를 통해서 청소년들이 범죄를 저지르거나 범죄를 당하기도 하고 또 청소년에게 유해한 자료가 여과 없이 노출되기도 하고요. 또 남이 올린 자료를 악용하기도 하는데 작년에는 이 많은 청소년들이 인스타그램 등에 올라온 개인 사진이나 동영상 등을 이용해서 이 성범죄에 해당하는 딥페이크 영상물을 제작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면서 참 큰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각종 피해 사례가 보고되자 인스타그램은 올 1월부터는 한국에도 청소년의 인스타그램 사용을 제한하는 10대 전용 계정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 10대 계정은 국내 14살에서 18살 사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가입 시에 일단 계정이 비공개로 전환이 되고요.
네.
이미 팔로우가 되어 있는 이용자와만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고 일단 부모가 개입을 해서 보호자가 이들의 인스타그램 사용 시간도 제한을 하고 또 청소년 이용자가 지난 7일간 대화를 나눈 상대가 누구인지 그 내용까지는 아니지만 목록까지는 부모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부모가 아직 미성숙한 이 자녀들의 디지털 매체 이용을 제한할 수 있게 하겠다 이런 거네요.
네, 이 부모가 내 자녀가 온라인 환경에서 원하지 않는 누군가와 연결되지 않도록, 또 내 자녀가 보는 콘텐츠가 안전하다는 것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또 내 자녀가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온라인 서비스에 할애하지 않을 수 있도록 통제할 수 있게 하겠다는 건데요.
다만 청소년들 중에도 17살에서 18살 사이의 청소년들은 보호자가 관리 감독을 설정해 놓지 않았다면 이 개정은 기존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서 이 연령대별로 좀 매체 미용 독립성과 자율성에 차등을 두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같은 겨울방학에 운전면허학원은 문전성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장롱면허 대접이 좀 서운해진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기존에는 2종 보통 면허를 취득한 후에 7년 이상 무사고를 유지하면 별도의 시험을 치르지 않아도 1종 보통 면허로 승급을 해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2종 보통 면허를 딴 후에 7년 동안 아예 차 운전을 하지 않은 이 장롱 면허 운전자들이 외관상으로도 이 7년 무사고 요건을 충족하기 때문에 이 1종 보통 면허를 쉽게 취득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 1종 보통 면허는 뭐 어린이 통학버스나 12톤 미만의 화물차 운전까지 가능한 면허입니다. 그래서 운전의 경험이 사실상 전무한 이 장롱 면허 운전자들에게까지 이 무거운 책임이 뒤따르는 면허를 부여하는 게 너무 위험한 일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고요.
네.
그래서 올해부터는 아무리 7년 무사고 자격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이 기간 동안 운전 경력이 없다면 일종 보통 면허 갱신을 받을 수 없고요. 7년 이상 자동차 보험에 가입해서 지속적으로 운전을 해왔다는 점까지 인정을 받아야만 합니다.
또 고령 운전자 면허 갱신 조건도 강화가 됐죠.
네, 운전면허 갱신은 1종 면허 소지자이거나 70세 이상 제2종 면허를 소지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적성 검사를 주기적으로 받아서 갱신을 해주어야만 했는데요. 이 고령 운전자들이 최근에 운전으로 인한 사고를 유발하는 건수가 좀 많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부터는 고령 운전자들의 면허 갱신을 더욱 까다롭게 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70세 운전자의 경우는 올해부터 면허 갱신을 할 때 교통안전교육 그리고 신체검사 등을 오프라인에서 적성검사를 의무적으로 받아야만 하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또 지난 방송에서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올해부터는 이 술타기 수법을 악용하는 운전자들도 처벌을 할 수 있게 되죠.
네, 음주운전을 이미 한 후에 경찰의 음주 측정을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추가로 술을 마시는 행위를 술타기 수법이다라고 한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음주운전 당시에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하기 어렵게 만들어서 본인이 음주운전으로 처벌받는 걸 피하려는 일종의 꼼수였거든요.
네.
그런데 올해부터는 이러한 행위 역시 음주 측정을 거부한 행위와 동일하게 형량을 적용해서 형사처벌도 받고 또 행정처분도 받게 됩니다. 이 음주운전 처벌 수위는 점점 강화되고 있고 또 선처의 여지도 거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매년 새해가 바뀌면 무엇이 달라졌는지부터 점검을 하는데 이 제도가 바뀐다는 건 기존의 제도를 더 나은 방향으로 수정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잖아요.
이 변호사님께서도 올해 좀 변화를 바라는 부분 있으실까요?
네, 사실 작년 말에 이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로 많은 분들이 좀 비통하고 무거운 마음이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올해는 그냥 제 주변도 또 우리 사회의 각각의 영역도 그냥 상식대로 또 누구라도 납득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돌아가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는 좀 무탈하고 모두가 또 건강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순천 임드보라 법률사무소 임드보라 변호사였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11시 30분에 뼈건강 전문가 순천 센텀병원 서승용 원장님과 함께 겨울철 관절 건강에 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범수의 보고 싶다 띄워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